지난 시즌 동네 가게들을 온에어 시켰던 기프트카 온에어.
안녕히 계세요. 오, 좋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온라인 예약이 그렇게 많으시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화이팅 하십시오.
네.
화이팅!
화이팅!
사장님! 여기 빵집 순례로 소문났던데요? 와.
사장님들에게 힘이 됐던 기프트카 온에어를 통해 우리는 어떤 가게들을 만났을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단골 오랜만에.
동네에 단골 가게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
덕분에 사과 맛집을 알게 됐죠.
아이고, 할머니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내가 이 맛을 어떻게 잊어.
마침내 인생만두를 만났습니다.
기프트카에서 나만의 힐링 공방을 찾았어요.
예, 옷이 잘 맞는
여기만 오면 젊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 가보자. 기프트카 덕분에 찾아가고 싶은 가게가 정말 많아졌어요.
대한민국 곳곳에는 특별한 동네 가게들이 참 많죠. 숨어있는 가게들의 매력을 모두에게 알릴 수 있게 다시 한번 선물 같은 여행이 시작됩니다.
제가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특별한 친구가 함께하는 라이브 스튜디오와 가게만의 매력을 살려주는 새로운 광고를 통해 이번에는 또 어떤 동네 가게들을 알게 될까요?
기대해주세요.
전국! 우리 곁에 찾아가고 싶은 동네 가게들이 더 많아지도록 출발합니다. 기프트카 온에어 2.
현대자동차그룹.